렘수면 행동장애가 있는 환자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파킨슨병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10년이 지나면 한 80%, 15년이 지나면 90%의 렘수면 행동장애 환자가 파킨슨병이 생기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파킨슨에 대해 새롭게 밝혀진 사실이 있는데 파킨슨이 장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다.
최근 몇 년 사이에 파킨슨병에서 떠오른 가장 새로운 이론은 파킨슨병이 뇌에서부터 시작하는 종류의 파킨슨병이 있고 장에서부터 혹은 자율신경계, 즉 몸에서부터 시작해서 뇌로 올라오는 파킨슨병이 있다는, 그래서 첫 번째를 brain first, 두 번째를 body first, 이런 두 가지 종류의 파킨슨병이 있다는 이론입니다.
그동안 파킨슨은 뇌에서 시작되는 질환으로 알고 있었다. 그런데 파킨슨을 일으키는 비정상 알파 시누클린 응집체가 장에서 먼저 시작되는 경우가 있다. 이런 경우 저혈압, 변비, 배뇨장애 등의 증상이 일찍 나타난다. 또 알파 시누클린 응집체가 장과 뇌를 연결해주는 미주신경을 타고 뇌까지 올라가 교뇌가 손상되면 렘수면 행동장애가 시작되어 꿈에서 하는 동작을 잠자는 동안 하게 된다. 이후 더 위로 올라가 중뇌의 흑질을 손상시키면 동작이 느려지고 몸이 떨리는 파킨슨 증상이 나타나 파킨슨 진단이 되고, 뇌 전체로 퍼져 대뇌 피질까지 손상되면 인지장애와 치매 등이 생기면서 증상이 더 악화된다.
파킨슨병의 전조 증상으로 가장 잘 알려지고 가장 강력한 위험인자라고 여겨지는 것은 렘수면 행동장애입니다. 렘수면 행동장애는 꿈속에서 하는 행동을 실제로 자면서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말을 하고 소리를 지르고 또 팔다리의 움직임을 마치 싸우는 것처럼 움직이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심한 분들은 벽을 차거나 옆에 있는 분을 때리는 경우도 있고요. 침대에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는 환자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파킨슨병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10년이 지나면 한 80%, 15년이 지나면 90%의 렘수면 행동장애 환자가 파킨슨병이 생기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으면 파킨슨이 생기진 않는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유정희 씨는 렘수면 행동장애 치료를 받으면서 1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으로 김한준 교수를 만나 파킨슨을 조기 발견할 수 있었다.
예, 이제 여기 앉으시고요. 예. 저하고 뵌 지가 지금 한 이제 5개월, 2017년부터 쭉 7년 보다가 파킨슨이 생긴 걸 제가 확인을 했죠. 처음부터 시작해서 한 4, 5년 지나서. 근데 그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으신가요?
이제 그 잠꼬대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많이 고민이 되고요.
예. 예.
자다가 물건을 옆에 있는 물건을 흩어버리고 옷이 옷걸이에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벽에 걸려 있는 거 그걸 저도 모르게 막 잡아 다녀서 집어 던지고.
현재 기억력은 어떠세요? 기억력이 좀 안 좋다고 얘기하셔가지고 잠꼬대 렘수면 장애가 있다가 파킨슨 생긴 분들은 그런 게 조금 더 빨리 오는 경우들도 있어서 검사를 해서 필요하면 기억력에 대한 약도 쓰시는 게 좋거든요.
기억력이 많이 안 좋아요.
보통 이렇게 잠꼬대가 있어가지고 1년마다 다니신 분들은 적어도 병이 생기고 나서 1년 안에 진단이 될 수 있거든요. 1년마다 오시니까. 잠꼬대가 있어서 다니시는 분들이 남들보다 훨씬 빠르게 파킨슨병이 진단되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조치나 아니면 생활 습관에 대한 어떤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받고 약물 치료도 필요하면 빨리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김한준 교수는 장에서 시작된 파킨슨과 뇌에서 시작된 파킨슨 혈액을 비교 분석했는데 장에서 시작된 경우 대장 질환이 있는 환자의 혈액 성분과 유사했다.
마디퍼스트 환자들은 장내 어떤 미생물에 의해서 생기는 좋지 않은 물질들이 파킨슨병이 아닌 다른 장 질환에서도 그 환자들의 혈액에서 발견되는 그런 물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혈액 성분이 다른 것이 이 병에 영향을 주는 것이라면은 치료하는 데 있어서도 두 유형의 파킨슨에서는 다르게 잡아야 하지 않을까, 이런 점을 시사하는 연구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킨슨 진단을 받은 지 15년 된 강영순 씨. 증상이 올라오면 팔이 등 뒤로 가서 붙고 몸이 기울어지면서 몸이 흔들린다.
이럴 때는 무지 힘들어요.
걸음이 안 될 땐 이렇게 팔도 좀 막 뒤로 꼬이고 이렇게 되시나 보죠.
네. 심하게 꼬일 때는 제가 못 내려요. 남편 보고 내려달라고 해야 남편이 내려줘야 제 팔이 내려오거든요. 그럴 때 되면 팔이 무지 아파요, 뼈가.
하루 3번 약을 먹으면서 증상을 조절하고 있다.
강영순 씨가 파킨슨을 처음 진단받은 건 46, 활동을 한창 왕성하게 할 젊은 나이였다.
요즘은 인터넷에 서치를 할 수 있잖아요. 들어가 보니까 파킨슨 같더라고요. 유 선생님한테 갔더니 별것도 안 해요. 그냥 이렇게 뒤에서 한번 당겨보더니 그냥 파킨슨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 말까지는 좋았는데 너무 이른 나이에 왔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 말에 제가 그래 울음을 참을 수가 없어서 집에까지 오면서 울다가 왔어요. 맨날 저는 울었어요. 우울증이 와가지고 지금도 병원 다니고 있는데 맨날 울고 하니까 가족들이 다 받아주고 그때는 화를 내더라도 나중에는 다 받아주고 하니까 그게 내심 고맙기는 하더라고요.
파킨슨 환자는 거동이 불편해지고 말도 어눌해져 밖에 나가는 걸 꺼리게 되면서 우울증에 걸리기 쉽다.
파킨슨병 자체가 나는 왜 이런 병이 생겼을까 하면서 그 병을 진단받으면서 굉장히 심리적 트라우마가 생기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우울증과 불안증이 동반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울과 불안을 일으키는 그런 뇌 내의 어떤 구조물들이나 신경 전달 물질도 이상이 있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래서 연구도 그런 결과들이 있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면 우울증 점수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정신적인 데도 영향을 주고요. 집단적으로 하면서 서로 정서를 교감하고 하는 것들이 다른 질환도 그런 경우가 많지만 환자 그룹들이 같이 모여서 했을 때 긍정적인 효과를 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강영순 씨는 병원에서 재활치료도 받고 요가, 걷기 등 여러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건 파킨슨 환자들을 위한 파킨슨 댄스다.
마음이 편해요. 일단 옆 오른쪽을 봐도 같은 환우분이고 왼쪽을 봐도 같은 환우. 그래서 마음이 편하고 좀 적극적으로 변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가리고 숨기고 했는데 이제는 물론 지금도 가리고 숨기고 하지만 그렇게 옛날만큼은 그러진 않거든요.
파킨슨 댄스는 미국에서 처음 시작됐는데 파킨슨 환자들이 음악에 맞춰 경직된 몸을 즐겁게 풀 수 있도록 동작이 만들어졌다.
둘, 셋, 넷.
처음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앉아서 동작하다가 몸이 풀리면 일어서서 신나게 몸을 움직인다.
셋, 넷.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면서 강영순 씨 표정이 한층 밝아졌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즐겁고 땀도 나고 그래요. 끝나고 나면 이제 몸이 풀렸는데 끝나네 이런 마음이 들어요. 처음에는 몸이 굳어서 잘 안 되거든요. 근데 끝날 때쯤 되면 이제 몸이 말랑말랑해져요. 풀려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춤을 추어서 감사했습니다.
사과 농사를 지으며 살아온 조미자 씨. 파킨슨에 걸린 뒤로 걷는 게 힘들어졌다. 종종 걸음이라도 걸으면 그나마 다행. 발이 떨어지지 않는 보행 동결이 생겼다.
약심이 없으면 영 활동하기가 힘들지. 걸음이 뛸락해도 잘 안 떨어져. 이제 약을 먹은 좀 힘이 돌아와야 조금 크게 떨어지고 그러려면은 종종거리 걸어야 돼.
방향을 돌리려고 하면 영락없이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처음에 밭에서 일하는데 이 손이 막 떨리더라고요. 한참을 떨려가지고 이 팔이 왜 이렇게 떨리노? 뇌졸중 오면은 큰일 나니까 빨리 가서 MRI 찍으라고. 큰 병원 가서 MRI 찍으라고 하고 가서 찍으기는 아무 뭐 안 나타나죠.
MRI로는 파킨슨을 진단할 수 없다. 신경과 의사의 진찰 소견과 도파민 PET-CT 검사를 통해 파킨슨인지 진단할 수 있다.
발이 안 떨어져가지고 막 이렇게 할 적에는 막 저도 막 이렇게 막 마음이 막 그 발이 안 떨어지는 그런 기분이죠.
아내가 아픈 뒤로 사과 농사 규모를 줄여 남편 혼자 농사일을 하고 있다.
집사람 건강할 때 여기 전에 큰 나무 있을 때 사과 딸 때 점심 먹는 데 사람 수를 세알보이 26명이더라고요. 그걸 열심히 밥 다 하고 댕기면서도 일 다 하고 했는데 지금 일을 못 하니까 막 속에 불이 나가지고 더 아프지.
발병 초기에는 아내도 약 먹고 농사일을 같이 했는데 이젠 밖에 나가면 자꾸 넘어져서 집안에서만 지내고 있다.
안 아팠으면 둘이 저리 할 건데 싶고 막 그런 생각 다 들지. 미안한 감이 너무 많이 들고.
이제 약을 먹어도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 1시간밖에 되질 않아 수술을 받으려고 하고 있다.
친정 모친이 6월 달에 돌아가셨는데 엄마 돌아가시고 동생들만 사는데도 가고 싶은데 못 가보고 하니까 더 마음이 아프고 막 혼자 울 때가 많아요. 수술해가 건강하면 친정목동 가고 싶어요. 고향. 엄마가 딸을 의지 많이 했는데 마지막 가는데도 못 보고 돌아가셔가지고 마음이 너무 아파요.
조미자 씨는 수술을 받고 친정에 가보고 싶단 바람을 이룰 수 있을까?
하늘 시푸른 게 보기 좋다.